안녕하세요. 달토끼입니다. 어, 오늘은 현재 전 세계적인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주가도 폭락하고 경제가 말이 아닌데요. 이 영향으로 집값이 올해 어떻게 될지 월별로 타로점을 봐보도록 할게요. 자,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각각 한 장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자, 펴보도록 할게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네, 보니까 이제 보-, 지금 벌써 삼월부터 어, 집값이 좀 침체가 되기 시작한다고 나오고요. 보니, 그리고 이제 뭐 사월달, 오월달은 이제 괜찮아 보이고요. 왠지 삼월달에 떨어졌다가 이제 사월달, 오월달에는 이제 좀 집값이 좀 많이 회복이 되는 것 같고, 좀 아니 부동산으로 이제 좀 부를 축적한다, 뭐 이제 그런 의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유월달, 자 이제 유월달에 이제 음, 유월달에 좀 다시 이제 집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좀 일정 부분 손해가 좀 발생할 수 있다, 이제 그런 그런 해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칠월, 음, 뭔가 칠월 달에는 무슨 뭐 부동산 관련해서 뭔가 좋은 소식이 있거나, 음, 뭔가 잘 맞는 정책이 좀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월 달은 에이스 펜타클 역방향이 나온 걸로 봐서 딱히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별로 이득이 없는 자, 그런 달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구월. 자, 이제 구월 달에 상당히 많은 뭔가, 음, 부동산 시장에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때는, 이때가 뭐 되기 전에, 어, 집을 파실 분들은 이제 팔거나 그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이제 십일월 달에는 이제 뭔가 그 투기라든지 담합이라든지 좀 부동, 음, 집값을 떨어지기 않기 위한 세력들의 그런 뭔가 그런 작전이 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일월은 악마 카드가 이제 나온 걸로 봐서, 음, 뭔가 애로사항이 많이 발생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뭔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안절부절 못하는 상태? 음, 그런 상태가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도 이 십일월 열파로, 음, 비슷한 상황이 좀 계속될 것 같아요. 이제 뭔가 이제 관리가 좀 힘든 상태, 그런 상태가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니까 그렇게, 음, 썩 올해 부동산 시장이, 음, 좋을 것 같지는 않네요. 보니까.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